어떤 분이 주차 공간을 찾지 못해서 주변을 맴돌다가 결국은 주차 금지 구역에 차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너무 미안해서 그 유리창에다가 쪽지를 꽂아 두었습니다. 저는 이 구역을 십오 분간 돌았습니다. 여기 주차하지 않으면 저는 일자리를 잃습니다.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이렇게 적어놓고 갔습니다. 이제 일을 마치고 돌아보니까 주차 위반 딱지가 붙여져 있고 그 딱지와 함께 또 역시 쪽지가 있었는데요. 저는 이 구역을 십오 년째 순찰하고 있습니다. 만일 이 딱지를 떼지 않으면 제가 일자리를 잃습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그렇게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일터를 잃어버리는 것 작은 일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우리 기독인에게 그보다 더 큰 일이 있습니다. 기쁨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우리의 상황이 참 좋지 않고 또 어느 시대 어느 한때 편안한 때가 잘 없습니다만은 왜 기쁨이 그렇게 우리에게 소중할까요? 기쁨은 그리스도인의 표시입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나는 땅에 발을 딛고 살지만 하늘 영광, 하늘 소망을 바라보고 달려갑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십니다 라는 깃발과도 같습니다. 그렇지만 돌아보면 우리는 이런저런 일로 기쁨을 잃어버립니다. 또 사단은 집요하게 우리 안에 이런 마음을 자꾸 불러일으키고 기쁨을 빼앗아 가려고 노리고 있습니다. 이런 사실을 놓친 채 우리는 사소한 일에 휘말려 일희일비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사실 세상이 힘들수록, 내 상황이 절망일수록 우리는 더더욱 방긋방긋 웃어야 합니다. 아, 우리가 즐거운 이유라는 설교 로마서 몇 주 전에 한 것처럼 사실 우리가 이런 절망 속에 웃을 수 없을 때 웃고 기뻐할 수 없는 환경 속에도 기뻐하는 것, 그게 우리 안에 있는 진짜 소망을 보여주는 겁니다. 어, 뭐 있네? 도대체 뭐가 있는 거야? 아, 그런 궁금증을 줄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행복할 때 하하 크크 웃습니다. 최근에 이 메신저 문화의 일상화로 많이 사용하는 이 웃음의 의성어를 이렇게 아, 표현을 하는데 하하 크크. 왜 이 얘기를 하느냐 하면 우리 뒤에 현수막 백 월도 걸려 있습니다만은 이천이십삼 년 봄 행축의 주제가 바로 하하입니다. 예수가 주는 행복. 그래서 더더욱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는 우리에게 이 기쁨은 필요한데, 빌립보서의 말씀을 읽었습니다마는 빌립보서는 참 기쁨의 비결을 가르쳐 줍니다. 빌립보서를 읽어보면 기쁨, 또 즐거워하다 이런 단어가 무려 십육 회나 나옵니다. 그래서 모름지기 교회는 또 성도는 상황을 뛰어넘어 이런 기쁨을 소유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기쁨의 복음을 전하는 자로서 이런 부분이 우리에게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어떻게 해서 가능했을까? 여러분, 복음을 전하다가 로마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 뭐가 기뻤을까요? 얼핏 상황만 생각하면, 또 열악한 환경에 초대교회 신앙을 지키고 삶을 지키려고 했던, 또 문제를 가지고 있던 빌립보 교회, 뭐가 그렇게 행복했을까요? 다 그럴 수 없는 상황이 더 많지만 그들은 기쁨과 행복을 노래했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기쁘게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다른 차원의 비결을 우리가 오늘 좀 배웠으면 좋겠는데, 우리 행축의 주제 그대로 첫 번째는 예수를 만남으로 우리는 웃을 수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의 기쁨을 이해하려면 우선 우리는 이 구절부터 바로 받아들일 필요가 있는데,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이 절에 보시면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여러분, 이 평강, 기쁨, 이 기쁨은 항상 은혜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세상이 주는 기쁨이 아니라 진짜 지각을 뛰어넘는 환경을 초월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 하늘 소망을 붙잡고 환한 얼굴로 그 문제와 맞설 수 있는 이 기쁨은 우리 안에는 없어요. 세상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빌립보 교회 안에, 공동체 안에 있던 이 기쁨은 은혜로부터 비롯된 건데, 좀 더 근원적으로 말하면 복음 때문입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복음을 전해서 세워진 공동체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 바울은 아시아에서 전도를 하려고 계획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드로아에서 꿈을 꾸는데 마케도냐 하나 사람 하나가 나타나서 손짓을 하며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달라, 이런 환상을 보게 됩니다. 그때 그 음성 듣고 마케도냐로 건너가 복음을 세운 첫 교회가 빌립보 교회입니다. 이렇게 유럽 선교의 문이 열렸고요.
그래서 그렇게 복음을 받은 그들 안에 그 복음을 통한 은혜가 있었기에 그들은 진짜 문제가 있고 열악한 환경에 던져졌지만 이 기쁨을 소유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기쁜 소식이라고 하는 것도 그런 이유 때문인데, 사람들은 기쁨을 얻기 위해서 여러 가지로 노력합니다. 술 마시고 여행 다니고 또 막 구매 중독에 빠지고, 어떤 분들은 또 최근에 한국에 이런 숫자가 폭발적으로 늘어났다고 하는데 마약을 먹습니다. 여러분, 최근에도 너무나 잘 알려진 한 유명한 배우의 이 일탈이 많은 사람을 고통받게 하고 있습니다. 이분은 수백억 재산을 가지고 있어서 뭐 광고 이런 게 다 물어줘야 되거든요. 그 이미지 때문에 했던 일들. 근데 정작 제가 신문 기사를 읽어보니까 이분을 주연급으로 발탁해서 드라마를 찍고 영화를 제작해서 이제 딱 상영을 앞두고 있는데 개봉을 할 수 없잖아요. 여러분, 그 어마어마한 피해 누가 보상을 하느냐는 겁니다. 또 최근에는 마음의 평화를 주는 뭐 명상, 또 어플, 뭐 이런 도서들까지 많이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이런 것들은 잠시 편안을 줄지는 모르지만 진짜 평안을 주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평강을 가로막는, 우리 인생의 기쁨과 행복을 가로막는 가장 큰 장애물은 결핍이나 부족이 아니라 바로 죄입니다. 죄. 그래서 이 죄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은 복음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죄로 철저하게 망가지고 무너진 인생의 궁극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길은 예수입니다. 그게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시다. 그래서 그래서 은혜와 평강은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은혜는 진노받을 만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값없이 베푸시는 호의입니다. 그래서 이 은혜가 우리 삶에 평강을 가져다 줍니다. 진정한 샬롬은 은혜를 통해서밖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해했기에 우리는 이 평강을 누리게 됩니다. 로마서에서 꾸준히 말씀을 드렸죠. 하워드 헨드릭스는 다음과 같이 표현했습니다. 은총, 은혜는 샘이고 평강, 기쁨은 그 샘에서 흘러나오는 강이다. 참 표현이 절묘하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기쁨은 이 은혜라는, 이 은총이라는 샘으로부터만 유일하게 흘러나옵니다.
여러분, 성경의 인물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증인입니다만은 삭개오라는 분, 누가복음 십구 장에 그는 돈이 기쁨이고 행복이라고 아주 정리를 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어떤 것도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무슨 뭐 매국노, 뭐 수전노, 뭐 그런 거 전혀. 그렇지만 돈을 얻어봤는데 행복하지 않았어요. 예수님 만나자 말자 그는 이 기쁨을 누렸습니다. 또 수가성 우물가의 그 여자, 쾌락주의자 아니겠습니까? 그녀 안에 어떤 고민과 허망함이 그를 붙잡고 있었는지 모르지만 남자를 네 번, 다섯 번 바꾸고도 그 공허함은 멈추지 않았는데 예수님을 만나자 말자 기뻐하고 물동이 던져두고 와보라 외쳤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여러분, 복음을 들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행축하는 이유예요. 세상에 그 어떤 것으로도 허망함을 채울 수 없어 방황하는 인류의 그 많은 죄에 휘둘린 인생들에게 복음을 한번 제대로 들려주어서 진짜 이 은혜와 평강의 길을 열어주는 것, 우리가 행축을 하는 이유입니다. 자, 두 번째, 이게 우리 기쁨의 첫 번째 원칙이고, 두 번째는 예수를 전함으로 화합니다. 사실은 이것도 자막으로 나와야 되는 거예요. 첫 번째, 두 번째가 안 나오는 이유를 저는 알 수는 없습니다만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빌립보 교회가, 여러분, 이 부분은 참 재미있고 은혜로운 부분인데 저는 경험적으로 너무 많이 누린 건데, 빌립보 교회는 복음을 받음으로 근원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열려서 은혜가 회복되면서 진짜 행복을 가졌는데, 그들 안에 이 깊은 행복을 만드는 또 하나가 뭐냐 하면, 그런 은혜를 받은 자들이 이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함께하는 그 교제, 동역, 이게 진짜 빌립보 교회를 이렇게 상황을 뛰어넘는 바울과 빌립보 교회를 기쁘게 만들었던 건데 행복을 더 업시켰는데, 자, 오 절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예전 번역으로 읽으면, 제가 이 번역을 너무 좋아하는데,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에서 너희가 교제함을 인함이라. 여러분, 저는 교제 중에 최고의 교제를 복음의 교제라고 봐요. 이게 뭘까요? 카페에 커피 사고 누리는 교제가 아닙니다. 함께 그럴듯한 곳 여행하면서 누리는 교제가 아닙니다. 한 영혼을 가슴에 품고 그 영혼을 복음으로 살리기 위해서 그 행복의 복음을 배달하고 인내하고 함께 울고 함께 웃고. 여러분, 이건 진짜 전우회를 만들어요. 전우회를. 평생 잊지 못해요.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함께 현장에서 뒹굴고 아파하고 인내하고 대가를 치르고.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에는 이 바울과 빌립보 교회 둘의 협력과 동역을 파트너십이라는 단어로 번역을 했는데요. 여러분, 또 다른 한 곳을 보면 아예 fellowship이라는 단어로 번역한 곳도 있습니다. 이들이 그냥 연합을 넘어서서 동지의식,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함께 인생을 걸고 그냥 다리만 걸치고 있는 게 아니라 전심을 드리고, 여러분, 이게 온 빌립보 교회를 더 뜨겁게 은혜롭게, 저는 교회와 성도가 가져야 될 진정한 기쁨이 이 기쁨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아멘. 사실 한성교회는 이 기쁨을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우린 이미 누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인간적으로 하는 게 뭐가 있는데, 인간적인 기쁨이 나쁜 건 아닌데, 우리가 모여서 고상하게 야외에 가고 막 조별로 체육대회하고 또 막 이런 이런 데 왔다 갔다 하면서 막, 막 교제를 이런 거 우리 없잖아요. 선교지를 찾아가서 함께 영혼을 붙잡고 통곡하고 또 그 영혼을 향해 뿌리고 온 그 복음의 씨가 열매 맺도록 또 함께 와서 기도하고 또 그 일을 더 잘하기 위해서 은혜 받고 선교하고 전도하고. 여러분, 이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이 유럽의 첫 발을 빌립보에 때 디디고 우리가 알듯이 그 안식일 날 기도처를 찾기 위해서 강가를 갔다가 한 여성을 만나요. 일단의 여자, 여성들을 만나는데 바울이 즉흥적으로 복음을 전했고 그 도시에 큰 무역을 하는 이 루디아라는 여성이 그 순간에 마음의 문을 열잖아요. 하나님 예비하신 구원 주식으로 딱 이렇게 숙성된 영혼이에요. 우리가 태신자로 품어야 될. 근데 이 여자가 그 순간에 마음을 열고 바울의 말을 그대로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예비하신 역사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여성의 교회가 빌립보 교회가 세워진 첫 자리입니다. 빌립보 감옥의 간수, 그 가정이 극적으로 회개하고 돌아오고. 여러분, 이게 끝이 아닙니다. 빌립보 교회는 그 이후에도 에바브로 디도를 아예 보내서 로마에 투옥된 바울의 사역을 돕고 매번 선교헌금을 보내고, 이 빌립보 교회와 바울의 사이는 성경을 읽어보면 연인 같아요. 보고 싶고 연애하는 사람처럼 사랑하고 잊을 수 없고.
서로의 기쁨이 아니라 영혼을 살리는 그 기쁨을 위해서 함께 동역하고, 여러분 지금도 선교가 어려운데, 헌신이 어려운데 그 시대, 그 열악한 환경에 세대의 공격을 받아가면서 이런 일을 하는 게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넉넉하지 않은 살림 속에 선교 헌금을 받고 바울은 너무 기뻐했습니다. 돈을 기뻐하는 게 아니라 내게 아픔을 함께하고 이 소중한 일을 함께하는 동역자가 있고 동지가 있다라는 사실. 제가 얘기도 너무 많이 해서 여러분 짜증 날 수 있는데 제 제자들 이른바, 저는 이 친구들과 인간적으로 교제를 나눈 게 거의 없어요. 그렇지만 함께 선교지를 누비고 대학 캠퍼스를 누리고 막 했었던 그게 너무 끈끈하게 남았어. 육 절에 보시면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확신한다. 이 표현도 참 재밌어요. 이 착한 일, good work라는 게 뭘까요? 복음인 것처럼 보이지만 아니에요. 복음을 위한 동역입니다. 동역. 우리 안에 이 선한 일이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의 어떤 재미가 아니라 영혼을 품고 아파하고 울고 주님의 그 고난에 작지만 내가 동참하고 또 그 영혼이 하나님 앞에 복음으로 변화받아 막 토해내는 그 감격을 보며 돌아오는 그 은혜가, 여러분 이 오늘 이 동역을 good work라고 표현하는 이건 참 의미가 있습니다. 교회 안에 많은 일들이 있잖아요. 행사도 있고 부서마다 이런저런 일들을 하는데 그게 하나님 보시기에 다 good work가 아니에요. 영혼을 품고 복음을 위해 함께 울고 우리의 모든 자원, 우리의 모든 은혜, 우리의 모든 은사는 생명을 살리는 일로 이어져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때 그 기쁨이 우리 안에 넘쳐납니다. 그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세 가지 비유, 이것도 많이 얘기를 했죠. 이런 양 비유, 이런 드라크마 비유, 이런 아들 비유. 흔히 말하는 탕자의 비유. 비유는 제각각이지만 메시지는 하나라고 했잖아요. 잃어버린 한 영혼이 돌아올 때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가. 여러분 복음을 끌어안고 이 복음을 내 안에만 머물러 두지 않고 이 복음을 전달할 때 이 기쁨이 우리 안에 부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근데 그 누가복음 세 번째 비유에 나오는 이 탕자 비유에 보면 진짜 집 나간 탕자보다 더 나쁜 탕자가 누구예요? 그렇죠. 집 안에 있는 탕자. 아버지 시키는 일을 꼬박꼬박 하면서 전혀 복음 증거의 가치에 대해서 인식하지 못하는 기존 성도들을 비유하잖아요.
동생이 잃어버렸던 동생이 돌아와서 온 가족, 그리고 심지어 이 탕자까지 철면피지만 끌려가서 그 잔치에, 송아지 잡은 잔치에 다 참여해서 이 행복에 막 기뻐하는데 혼자 그 문 앞에서 열뻗쳐서 저런 놈을 잔치한다고 아버지한테 막 열을 뿜어내는 이 아들. 여러분, 그는 그 기쁨을 못 누렸어요. 탕자도 누리는 기쁨을. 이게 진짜 탕자. 그래서 그랬잖아요. 탕자는 지가 탕자라는 걸 알고 있어요. 지가 나쁜 놈이라는 걸 알고 있다니까 돌아오면 돼요. 근데 이 집안에 있는 탕자, 세리와 죄인들을 욕하면서 자기 의에 빠져있는 그 집안의 아들을 상징하는 바리새인 서기관, 지금으로 말하면 우리예요. 나의 구원에만 안주해서 아버지 마음 아랑곳하지 않고 그런 아들 다독거리며 아버지가 한 말이 누가복음 십오 장 삼십이 절에 나와. 이거 함께 읽어야 돼요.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기쁨에 동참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나의 구원이 끝이 아니에요. 한성교회의 기쁨과 행복은 다 여기입니다. 누가 유머 퍼뜨려서 우리 웃을 일 없었어요. 저도 굉장히 심각하고 썰렁한 사람이잖아요. 여러분, 이번 주, 지난 주간에 제가 우리 홍석균 목사님, 그 친구가 나는 팔 년이나 있었는지도 몰랐는데 우리 교회 팔 년을 있었대요. 천안에서 이제 목회를 시작했는데 팔 개월 됐대요. 팔 개월. 근데 제가 부흥회를 하러 갔는데 이제 스승이라고 뭐 대접하는 부흥회죠. 또 그렇지만 가서 제가, 제가 부흥을 당하고 왔습니다. 아니, 무슨 교회가 그렇게 밝고 그렇게 환하고 그렇게 갈망하고, 최근에 보기 드문 제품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궁금해서 이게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지냐. 그리고 또 홍 목사님은 또 뻥칠 것 같아서 뭐 자기 말을 다 믿지는 못했는데 원로 목사님이 저에게 식사를 하자고 하셨어요. 식사를 했더니만 이분이 한 말입니다. 교회가 너무너무 새로워졌고, 그 제가 아니 어떻게 이렇게 방긋방긋 웃습니까? 자기가 한 게 아니라 홍 목사 와서 그렇게 된 거예요. 여러분, 팔 개월 만에 이분이 위임도 못 받은, 행정적으로는 상당히 불안한 상태인데 이 팔 개월 동안 사람이 이백 명이 늘어났대. 자기가 너무 놀라서, 그래서 그 친구를, 우리 홍 목사를 만나서 도대체 당신이 누구한테 배웠느냐, 멘토가 누구냐. 그래서 제 얘기를 하니까 제가 보고 싶었는데 부흥회로 와서 식사를 하자고 하신 거예요. 여러분, 저는 한 사역자가 자기 자리를 찾았다는 것도 행복하지만 그 성도들 얼굴에 걸린 막 복음을 전하고 새로운 생명들이 와서 공동체를 채우면서 일어나는 자기 구좌에 뭐 돈 들어오는 게 뭐였겠습니까? 계좌에.
그래서 부흥회를 한 게 아니고 부흥을 당하고 왔습니다. 근데 한성교회 얼굴이 그만큼 안 밝아요. 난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아, 제 탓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여러분 구경하지 마시고 꼭 이번에 이 생명을 통해 주시는 기쁨이 여러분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설교 정리하겠습니다. 정말 행복한 성도로 살기를 원합니까? 정말 기쁨이 상황을 뛰어넘는 그 행복을 여러분이 누리기를 원하십니까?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복음을 위해 사는 겁니다. 그 감격의 복음, 그 굿뉴스의 복음을 내가 배달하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는 진짜 행복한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한 영혼이 돌아올 때 기뻐하는 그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생명을 살리고, 이 일을 위해 우리 한성 공동체가 함께 울고 함께 웃고 함께 현장에 달려가서 복음 안의 교제를 누리고, 또 그 복음 안의 교제를 통해 복음을 받은 자들이 만들어내는 그 어마어마한 평화에 또 한 번 우리가 적셔지고, 이게 바로 행복의 비밀입니다. 사실 바울 안에 이 빌립보 교회 안에는 기쁨 삼 종 세트가 있었어요. 우리 세트 좋아하잖아요. 여러분, 첫째는 복음의 기쁨, 두 번째 복음을 가진 교제의 기쁨, 세 번째 그 복음의 교제를 통해 주님 앞에 돌아온 자들이 쏟아놓는 그 기쁨. 이 은혜가 우리 안에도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 우유 먹는 사람보다 우유 배달하는 사람이 건강하다고. 복음을 받는 사람도 기쁘지만 그 행복의 복음, 기쁨의 복음을 배달하는 우리는 더 큰 행복을 누리게 되고 뜨거워질 것입니다. 주변에는 행복 매뉴얼을 참조해서 지금까지 그저 목사님이 저러면 나는 조용히 지나간다 할 사람은 하겠지. 여러분, 이번만큼은 그러지 마시고 이 기쁨의 반열에 여러분이 기꺼이 동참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가장 건강하고 행복한 신앙인은 교회와 함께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가 정한 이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이 잔치 하하에 여러분이 스케줄을 잘 맞춰서 이번에 막 안 믿는 친구들, 친지들 이름 싹 다 적어내고 하라고 할 때 한번 해보는 겁니다. 편지도 보내고 뭐 카톡도 하고 초대도 하고, 뭐 안 오면 안 오고 못 오면 못 오는 거 어쩌겠습니까? 그리고 와서 그날 복음을 듣고 또 도목사가 설교를 잘못해서 뭐 예수를 안 믿으면 또 제가 책임 다 지는 거고, 저는 그분께 책임을 다 넘기는 거고, 내가 뭐 어떻게 사람을 구원받게 하겠습니까? 노력하고 애쓰는 거지. 저는 아주 자유합니다.
지금까지 돌아보면 언제나 하나님은 우리의 기대를 넘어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진군식은 우리가 영적 군대로 일어나는 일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정말 힘있게 살려면 자기 정체가 분명해야 돼요. 나는 어떤 사람이고 나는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가, 살아가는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선택받은 우리 기독인, 새로운 생명을 얻은 우리에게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소개하고 있는 한 부분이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인데 사실 진군식에 꼭 필요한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을까요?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아라. 이 병사라는 용어는 군대 용어지만 이 세계에 들어와서는 그리스도인과 같은 니콜, 동의어로 쓰였습니다. 바울은 에바브로 디도를 함께 군사된 자다, 아킴보를 함께 군사된 우리다, 이렇게 언급을 했거든요. 하나님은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의 군사로 부르셨습니다. 여러분, 이 군사, 병사라는 말은 싸움을 전제하는 거예요. 우선 신앙생활 자체가 싸움이에요. 세상과 자신과 시대정신과 마귀와 승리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중요한 전투는 영적 전쟁입니다. 사단에 붙잡혀 있는 그 흑암의 권세에 붙잡혀 있는 그들을 복음으로 풀어낼 수 있는 그 영적 전쟁에 하나님은 우리를 군대로 부르셨습니다. 여러분, 이 정체성을 오늘 다시 인식하시고 주저앉아 있지 마시고 이 영적 군대로 부르시는 진군식에 기꺼이 일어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얘기하고 마칠게요. 제가 이게 재미있어서 어, 스크랩에 둔 건데 몇 번 얘기했죠. 논산훈련소에 이제 딱 들어가면, 참고로 저는 방위를 해서 논산훈련소를 가본 적도 없다는 사실이 좀 불행한 일입니다만, 논산훈련소 앞에까지 뭐 가면 뭐 머리 깎고 쭈삣쭈삣하고 애인 붙잡고 울기도 하고 뭐 머리는 빡빡 깎았는데 여전히 오합지졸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두 시 집합 시간에 가족들을 헤어지고 다 들어가고 문이 닫히고 나면 군인 한 명이 나와서 야이 엑스엑스들아! 그리고 소리 몇 번 지르면 갑자기 이 오합지졸들이 막 줄을 쫙 서고 던져주는 군화 신고, 이거 전달이 잘 안 되는 거예요. 방위 출신이라서 그런가요? 여러분, 훈련을 받은 적이 없어요. 근데 딱 부모들이 들어가고 문이 닫히면서 야, 내가 이제 군대 왔구나, 이 정체성을 딱 인식하는 순간 열이 쫙 맞춰지고 막 속도가 빨라지고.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그런 은혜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저는 노후도 걱정하지만 제가 내린 결론은 목, 많은 목사님들이 <laughs> 은퇴 후에 카페를 하고 싶어 하세요. 참, 여러분 아시죠? 카페는 로망이 아니고 노동입니다. 해보면 죽습니다. 죽어. 하는 일도 쉽지 않지만 사람까지 안 오면 이건 말라 죽는 거예요. 정말 하고 싶은 일은 뭘까요? 제가 내린 게 복음을 위해 사는 겁니다. 그렇게 행축의 메시지를 전하고 또 한국 교회를 복음으로 바꾸는 일에 헌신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